예, 안녕하십니까. 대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입니다. 예, 쉬운 계정 과목별 회계 해설 23번째 영업외 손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영업외 손익은 회사의 주요 목적 사업과 관련 없는 손익이겠죠. 영업 외적이나 영업 외적인 손익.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 사실 어떤 뭐 정의보다도 이런 종류별로 종류를 좀 생각하면 더 좋겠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각각 중요한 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결국 뭐 중요한 건 이자 수익, 배당 수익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자 수익은 이제 주요 중요한 게 원천세, 원천 떼고 들어온다. 이자 수익이 1,000원이지만 14%, 1.4% 차감돼서 이렇게 돈이 들어오니까 반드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해야 된다. 요거 회계 처리 안 하면 요거 나중에 돌려받을 수도 있는데 못 받게 되는 거잖아요. 예. 예금에 대해서는 14%지만 대여금에 대해서는 25%다. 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배당 수익의 경우에는 제가 어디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자본에서 설명을 드렸구나. 예. 법인이 이제 배당을 하게 되면 법인한테 배당하는 건 원천징수 의무가 없고 개인한테 지급할 경우에는 원천징수 의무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법인이 배당을 받을 때는 뭐 원천징수 생각할 필요 없이 받은 금액 다 배당 수익이라고 회계 처리하면 되는데, 해외에서 입금되는 경우에는 이제 해외 원천 소득이라고 봐서 해외에서 이제 원천징수를 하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원천징수 영수증 잘 받아놓고 그걸 이제 선납세금이라고 회계 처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세무조정 때 그 선납세금은 해외 납부세 공제의 방법으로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자 비용인데요. 이자 비용, 뭐 이자 수익에 반대겠죠. 다만 우리가 금융기관 차입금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떼진 않죠. 그거는 이제 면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대여금, 우리 차입금이 되겠네요. 예, 차입금에 대해서 이자를 줄 때 반드시 25%, 지방세 2.5% 원천징수를 차감하고 줘야 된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그 다음에 원천징수 해야 된다. 그런데 금융기관이나 VC한테 또 25%긴 한데 원칙으로. 근데 얘네들이 무슨 국고를 받아서 뭐 하는 경우에는 그 면세되는 부분이 막 조정이 되기 때문에 그 비율대로 원천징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금융기관이나 VC한테 뭐 사채 등의 이자 비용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걔네들한테 전화해서 원천징수율이 몇 프로냐 라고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물어봐서 그만큼을 떼고 이자를 줘야겠죠. 예, 은행 차입금에 대해서는 원천징수 의무가 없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은행에 이자 지급할 때에는 원천징수를 하지 않는 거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유가증권 평가이익인데요. 제가 유가증권 설명할 때 좀 많이 드렸는데 보시면 단기매매증권을 보유하고 있으면 시가와 차이가 영업외 손익으로 처리가 되는데 매도가능증권은 이게 자본으로, 기타 포괄손익 자본으로 되기 때문에 영업외 손익에서 나타나지 않고요. 만기 보유증권은 시가평가를 하지 않고 삼각부원가로 좀 측정을 하는데 보통 안 하죠. <laughs> 예, 그래서 이거는 없다. 지분법 주식이 있을 때는 뭐 지분법 평가에 따라서 영업손익을 처리한다. 결국 영업외 손익으로 처리되는 건 단기매매증권과 지분법 주식 이 두 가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화 관련돼서 조금 뭐 어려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길게 분개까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2015년도에 1000불 매출 발생했는데 환율이 1000원이었다. 그러면 외상 매출금 100만원, 매출 100만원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겠죠. 그 중에 일부 300불이 입금이 됐는데 입금 시 환율이 1100원이었다. 보통 예금이 일단 예금이 33만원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외상 매출금은 1000원으로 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1000원만, 결국 30만원만 빠지게 될 것이고 이 차이는 외환 차익으로 회계 처리가 됩니다. 결국 없앨 때는 회계 장부상의 금액을 없애는 거죠. 예, 이거 1100원이라고 이거 33만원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없앨 때에는 회계장부상에 계상되어 있는 환율에 따른 금액을 없앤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봤더니 결산 때에 외상매출금은 700불이 있을 거고 외화는 계속 외화통장으로 보유하고 있다. 그 다음에 1050원이 12월 31일자 환율이다. 그렇다면 외상매출금은 700불 곱하기 1050과 장부상의 차이, 외화예금도 입금된 게 30불이죠? 아, 300불, 300불 곱하기 1050 하고 장부상의 차이를 외화환산 이익 손실로 계산을 해줍니다. 보시면 정리를 하면 외화잔액 곱하기 기말환율 빼기 장부금액을 외화환산 손익으로 계산을 한다. 자산일 때는 요 방향일 거고, 부채일 때는 장부금액 빼기 요거겠죠? 부채는 반대겠죠? 이렇게 외화잔액 곱하기 기말 환율, 12월 31일자 환율에서 현재 장부금액을 빼준 것이 외화환산 손익이다. 근데 이제 사실은 원칙적으로는 법인세법상 인정이 안 되는데, 뭐 신고를 하면 인정될 수 있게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단 뭐 외부 감사를 받지 않는 회사는 외화환산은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법인세법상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두 번째, 자, 이렇게 70만 분, 700불이 남았는데 그 이후에 모두 입금이 됐습니다. 1,100원으로. 그러면 당연히 외화예금 입금된 건 777만 원, 그죠? 700원에 1,100원 환율이니까, 700불에. 네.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은 장부상의 금액을 떨어줘야 되는데, 보시면 작년도에 우리가 환산을 했죠. 1050으로. 그럼 결국 1050에 700불이 남은 잔액일 것입니다. 예, 떨어낼 때는 장부상 금액을 떨어야 돼. 환전을 했어요. 그 다음에 환전을 했죠. 이거에. 그러면 보통 예금 이만큼 늘어났잖아요. 그럼 외화예금은 여기를 뭘 써줄 것이냐? 장부상의 금액을 써줘야 된다. 장부상의 금액은, 예, 그걸 환율을 했으니까 1055로 돼 있겠죠? 그러면 1100원이었죠? 1100원에 1050 한 금액, 이 금액을 떨어주고 나머지를 외환차손. 근데 이게 너무나 어려운 작업이다 보니까 실무상은 그냥 해당 시점의 환율로 좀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 외환차손이 인식이 안 되겠죠? 그럼 결국 이 외환차손익으로 인식을 할 거냐, 나중에 기말에 환산으로 할 거냐의 차이일 뿐이니까 실무상 좀 적당한 방법을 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외화거래가 빈번을 하면 이 사실은 여기다가 그냥 현지 환율로 하면 너무나 차이가 커지는 경우가 많아서 참 걱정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장부상 금액을 떨어줘야 되는데 실무상은 그렇게 할 수 없으니 해당 시점의 환율로 떨어주는데 너무 거래가 많거나 한 경우에는 매월 한 번씩 좀 끊어주는 분개, 매월 기말 환율로 해서 외환차손을 좀 인식하는 그런 방법을 취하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그런 회사의 상황에 맞게 조금 그런 이 전표 프로세스를 좀 갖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영업외 손익인데요. 사실은 다른 것들은 크게 문제가 없을 거고, 매출 채권 처분 손실 좀 낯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우리가 받을어음을 할인하면 100만 원짜리를 할인하면 90몇만 원쯤 받죠. 그럼 그 차이를 매출 채권 처분 손실로 계상을 하는데, 일반 회계 기준에서는 매출 채권 처분 손실로 계상을 하고 IFRS에서는 채권을 담보로 차입한 걸로 보기 때문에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걸 기간 비용으로 이자 비용으로 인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채권 처분 손실 일반 회계 기준과 IFRS가 다른다 알고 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 1번 안 했네요. 네. 그 다음에 뭐가 좋을까? 아, 재고자산 감모 손실. 일반 회계 기준에서는 경상적인 감모 손실은 매출원가, 비경상적인 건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를 할 수 있어서 일반 회계 기준에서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비경상적인 감모 손실은 영업외 비용으로 한다. 근데 IFRS는 매출원가로 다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네, 간단하게 몇 가지 더. 정기오류 수정 손익도 이제 영업외 손익에서 나올 수 있는데요. 금액이 이제 크지 않을 때는 손익으로 할 수 있고, 금액이 크다면 이익잉여금을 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배당금 수익 나왔는데, 배당금 지급은 뭐 영업의 비용이 아니죠. 예, 이익잉여금 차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 혹시나 해서 좀 기재를 해드렸습니다.